안녕하세요. 김병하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어, 그 우리 그 장어낚시에서 봤을 때 제가 앞전에 그, 그 원주동 채비라 그래서 어, 그 관통추를 원줄에 넣어서 유동으로 주는 어, 그런 어, 채비가 하나 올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일 년 동안 이제 올해 일 년 동안 그 장어낚시를 하면서 과연 그 원주동 채비에 원주동 채비에 이 버림추를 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어, 제가 어떤 모 업체에서 나오는 이런 그 튜브 형태의 이런, 어, 제품을 제가 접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, 음, 이제 원줄에, 원줄에, 어, 봉돌을 유동을 주고, 그 다음에, 어, 거기에 또 버림추까지 달 수 있는, 어, 그런 채비를 한번 오늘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먼저 제 앞에 있는 거는 제가 지금 사용하는 낚싯대의 릴과 이미 그 원유동 채비가 이렇게, 어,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, 이거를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자세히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뭐, 어, 채비가 정답은 아닙니다. 정답은 아니고 이런 채비가 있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한 거기 때문에, 어, 일단 한번 제가 어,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원줄이라고 생각하고요. 제가 일부러 좀 잘 보이는 색깔로 좀 갖다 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릴에 원줄이 이제 됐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원줄에 이제 그 가이드 속에다 원줄을 다 넣었겠죠. 그죠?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이제 튜브 형태의, 어, 튜브 형태의 이런 이제 그 채비가, 어, 판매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, 요런 채비를, 어, 준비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그, 그 약간 그 아로가 진 부분이, 어, 한쪽은 짧고 한쪽은 깁니다. 그죠? 그래서, 어, 방향이 뭐 이쪽이 바늘로 가도 되고 또 긴 쪽이 바늘로 가도 되, 되고 상관은 없지만, 어, 되도록이면은 이 긴 쪽이, 어, 긴 쪽이, 어, 바늘로 향하게, 바늘로 향하게 하면은, 어, 나중에 이제 이 채비를 연결했을 때 바늘에 이제 외바늘을 맨 끝에 이제 바늘 달았을 때 이제 바늘의 꼬임이 덜하죠. 어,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, 어, 짧은 쪽에다가 원줄을 넣어서 요렇게 집어넣으면은 요렇게 집어넣겠습니다. 집어넣으면 요렇게 나오죠. 그죠? 나오면 얘를 당깁니다. 당겨 놓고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제가 미리 준비했지만 여기 이제 쿠션 고무가 있습니다. 뭐 쿠션 고무는 본인, 본인들 취향에 따라서 뭐 그냥, 어, 좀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, 어, 그런 쿠션 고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쿠션 고, 고무를 넣었죠. 그리고 이제 매듭보호, 어, 고무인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, 어, 제가 이제 우리, 우리 그 붕어 낚시할 때 쓰다 보면은 그 찌, 그 케미 고무라 그러죠. 어, 찌톱에 이제 맨 위에 장착이 되는 건데, 걔를 저는 이렇게 반대로 집어넣습니다. 반대로 집어넣으면은 요런 형태로 어, 들어가겠죠. 그죠? 그리고 이제 여기에 아까 집어넣은 쿠션 고무와 여기 이제 요런 형태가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매듭을 주겠습니다. 제가 하는 방식, 매듭법도 제가 미리, 어, 앞전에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세 번 돌려서 브레이크 형태의 매듭을 만들어 놓고 당긴 다음에, 그죠? 자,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이쪽이, 이 매듭을 만든 쪽이 이제 바늘이 달려야 되기 때문에, 이 상태에서, 그죠? 바늘이 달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, 어, 그냥 맨도래, 맨도래 본인이 원하시는 맨도래 크기를 하나를 준비하셔서, 이쪽은 제가 앞전에도 이제 그 매듭법을 올려드렸지만 한 번만 돌립니다. 한 번만, 이렇게 한 번만, 이렇게 한 번 돌려서 이렇게 돌리면은 이런 형태의 매듭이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 짜투리, 어, 부분은 너무 바짝 가까이 자르지 말고요. 한 이 정도, 이 정도만 잘라서 얘를 버리고, 그 다음에 아까 집어넣었던 그 매듭 보호 고무죠. 매듭 보호 고무를 자 보시면은 이 상태가 되어 있죠. 그죠? 자, 매듭 보호 고무를 밀어 넣겠습니다. 이렇게 쭉 밀어 넣으면은 이 매듭 보호, 보호 고무가 매듭을 감싸면서 이렇게 이, 이 이제 보호가 되죠. 그리고, 어, 그 다음 집어넣었던 이제 쿠션 고무를 밀어주면은 이, 이게 이제, 어, 이렇게 체결이 다 완벽하게 깔-, 깔끔하게 채비가 된 겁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튜브, 튜브 채비가 이제 이 안에 들어가 있죠. 그죠? 그리고 얘는 이렇게 이제 움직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얘가 원줄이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부분에다가 봉돌을 달아야 되는데, 봉돌을 그냥 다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고리, 고리 형태의 봉돌을 달아갖고 핀돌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도 이런 형태의, 이런 형태의 그 원주동 채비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봉돌이 바닥에 닿고 바늘은 이제 여기에 걸리겠죠, 그죠? 여기에, 여기에 맨돌에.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런 형태가 이루어지겠죠. 그래서 이제 이거를 당기면은 이렇게 봉돌은 서 있는 상태가 되고, 원줄은 이제 끌려오는, 끌려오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런 형태가 되죠. 그죠? 이렇게, 이렇게 원줄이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채비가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 상황, 이 상태에서, 어, 원줄에 유동을 주는 원유동 채비가 이제 완결, 그러니까 튜브를 이용해서, 이 튜브를 이용해서 연결이 됐는데요. 만약에 저, 이 상태에서 버림추도 같이 병행하고 싶다 했을 때에는, 어, 여기에 그 아주 작은, 제일, 제일 지금 작다고 하는 핀도레, 한 이십 호 정도 되는 핀도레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핀도레를 여기 그 튜브에 달린, 튜브 채비에 달린, 어, 여기에 넣어서, 이렇게 넣어서 됐죠, 그죠? 이렇게 넣어서, 넣어서 얘를 이십 호 핀도레에 고리봉돌을 이렇게 달아주시면은, 이렇게 달아주시면은, 달아서 이제 얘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이런 형태의 버림추 형태도 가능하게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얘를 이제, 그러니까 봉돌이 어디에 박혔을 때 당기면은, 당기면은, 자, 당겨 보겠습니다. 이런 형태의 추가 버려지게 되죠. 원줄은 회수하고, 그죠? 채비는, 채비는 남아있고. 그래서, 어, 지금 제가 사용하는 이 지금 완성된 지금 채비가 있는데요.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, 어, 그, 저는 항상 이렇게 세팅을 해서 이렇게 다닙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 만들어 놨던, 어, 튜브 원유동 채비에 거기에 밑에 이제 이십, 약 한 이십 호 정도 되는 그 핀도레를 달아서, 어, 버림추 겸 이제 사용을 하죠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캐스팅 할 때는 이 이십 호 이 핀도레가 이렇게 터지는 경우는 없습니다. 그래서 아, 아, 아까 보셨듯이 어디에 걸렸을 때 당기면은 약한 부분이 터지기 때문에 굉장히, 어, 그 실속이 있는 그런 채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채비 가방에, 그러니까 한 세트로, 한 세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집어넣을 수가 있는, 집어넣을 수가 있는, 어, 그런 또 이렇게, 어, 좀 채비, 그러니까 낚싯대 세팅과, 어, 그 채비 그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빠르고 신속하죠. 그리고 철수할 때도 이렇게, 어, 넣어서 보관을 하면은 낚시할 때나 철수할 때나, 예, 좀 이렇게, 어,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채비가, 어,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제가 사용하는, 어, 했던 그 원줄에 구멍추를 넣었던 그 채비보다 한 단계, 에, 좀 더, 어, 편하다고 할 수가 있- 있고, 또 버림추로, 버림추로도 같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원유동 튜브 채비를 제가 오늘, 어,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, 어, 이 채비를 보시고, 아, 이 채비가 나한테 잘 맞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이걸 또 이렇게, 어, 응용해서 하셔도 되고요. 음, 이 채비의 장점은 일단은, 어, 장어가, 장어나 이제 생명체들이 먹이를, 어, 그 먹을 때, 어, 이물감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먹이를, 어, 그 몸속 깊이 삼킬 수 있는, 어, 그런 채비입니다. 그래서, 어, 앞전에, 앞전에 올려드렸던 원유동 채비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구멍추를 이용한 원동 채비고, 이 같은 경우는 튜브를 이용한 원유동 채비인데 버림추까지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, 어, 튜브를 이용한 원유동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